내 몸을 지키는 건강한 습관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오늘도 유익한 정보로 가지고 나온 깜찍한 개그우먼 소영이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올 가을 저는요 진드기와의 전쟁을 선포할까 하는데요. 바로 야생 진드기 때문입니다. 야생 진드기의 감염 증상과 예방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요즘에 이제 방송에 얼굴이 많이 나오고 계신데 주변에 인기를 또 실감하고 계신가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할 자신 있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해마다 살인 진드기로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중증 열성 혈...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이게 뭘까요, 선생님?
아, 네. 그 말이 좀 굉장히 좀 어려운데, 예.
이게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은 진드기를 통해 전파되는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네. 예.
그 바이러스에 의해서 감염에 의해서 일어나는 중증 열성 바이러스성 질환을 말합니다.
아, 네. 음.
신종 전염병이고요.
네.
어, 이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은 작은 소 참 진드기에 물려서 감염이 됩니다.
작은 소 참이라고요?
네.
이게 오늘 어려운 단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중증 열성 혈소판 증후군, 감소 증후군, 그리고 또 소벌레요, 소벌레?
감소 증후군. 네, 작은 소, 그러니까 이름 자체가 이제 그렇게 진드기인데 작은 소 참 진드기.
네. 아, 작은 소벌레입니까? 작은 소 참 진드기.
네, 일단 먼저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gasps>
네, 작은 고 이제 왼쪽 사진은 이제 정상적인 작은 소 참 진드기고, 이제 그 오른쪽 사진은 흡혈을 한 이후에 몇 배로 커진 작은 소 참 진드기, 잠드, 아, 작은 소 참 진드기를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네. 네. 아, 이게 같은 작은 소 참 진드기인데 이 왼쪽이 아직 피를 먹지 않은 진드기고 그 반대편이 먹은 진드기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네, 먹은 상태. 네.
와, 피를 얼마나 많이 먹었으면 이렇게 많이 뚱뚱해지나요?
이렇게 그렇죠.
와.
이제 작은 소 참진드기는 이제 주로 아시아와 이제 오세아니아에 분포하는 걸로 되어 있고, 한 이에서 삼 밀리미터 크기의 갈색을 띤, 음, 이제 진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주로 진드기는 이제 수풀이 우거진 곳에 살다가 사람이나 동물과 같은 부착 대상이 지나가면 이제 몸에 붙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네. Oh my God. 궁금한 게 살짝 있는데 이건 저 개인적인 질문입니다. 그 구충제라고 하죠. 그걸 먹으면 진드기한테 덜 물릴까요?
어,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예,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작은 소 참 진드기의 활동 시기가 이제 오월에서 한 팔월입니다. 네. 그때 이제 산이나 들판에서 야외 활동을 하게 된 경우는 이제 많은 주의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
아니, 그렇다면 이게 물리면 바로 가렵거나 아니면은 부어오른다거나 하는 증상이 있을까요?
아, 근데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지금 사진은 이제 진드기에 물린 이제 상처를 보여주고 있는 사진입니다.
어, 그냥 그 뭐 파리나 모기한테 물려가지고 이제 긁은 증상처럼 보이거든요.
네. 지금은 이제 발진 형태고 네. 국내 발생 시기는 한 사월부터 십일월까지로 보고 있고요. 야외 활동이 많은 칠, 팔월과 이제 추석쯤에 가장 많은 환자가 발생을 합니다.
네. 아,
잠복기가 한 일, 이 주 정도로 되어 있고요. 네. 이후에는 이제 고열, 그다음에 식욕 저하나 구토, 이제 설사, 복통 등의 소화기계 증상이 나타나게 되고, 어, 좀 더 심하게 진행이 되면 두통이나 근육통, 이제 몸에 이제 그 발진이 나타나고 림프절이 붓는 증상도 나타나게 되며 심한 경우는 경련이나 혼수 등도, 혼수 등의 심한 증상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혈소판과 백혈구 감소가 심할 경우는 이제 출혈이 멈추지 않을 수 있고, 이제 신장을 비롯한 다발성 장기 기능 부전으로 심할 경우는 이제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진짜 심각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 진드기가 저를 물어서 피를 빨아먹는 겁니까? 아니면은 이렇게 바이러스를 넣는 겁니까?
그렇죠. 빨아 먹을 때 그 바이러스가 침투가 되는 거죠.
Oh my God. 아, 그렇다면 이렇게 물렸을 때 증상이 있다면 그럼 즉시 응급실로 가는 게 정답일까요?
예, 그러니까 좀 걱정이 되시고 그러면 응급실이나 병원에 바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진드기에 물렸을 때는 이제 가능한 빨리 몸에서 진드기를 떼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드기에 물러도, 물리더라도 통증이 거의 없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런 경우는 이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제 심각한 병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야외 활동한 이후에는 바로 옷가지를 벗어 털어내시고 샤워를 하면서 이제 몸에 혹시 진드기가 물린 그런 상처나 그런 흔적이 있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진드기 매개 질환은 현재 예방 백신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발견 즉시 이제 핀셋 같은 걸로 이제 떼어내고, 이제 상처 같은 경우는 이제 비누나 이제 이런 걸로 깨끗이 씻어낸 이후에 이제 알코올 솜으로 소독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병원을 내원하셔도 되고요.
아이고.
네. 만약 그런 게 어렵거나 걱정이 될 경우는 이제 즉시 병원의 응급실이나 이런 걸 통해서 내원을 하셔도 됩니다.
아, 그렇게 초기에 진단을 이렇게 받고 진드기를 떼어놓고 소독을 한다면 그래도 이게 퍼지는 걸 좀 막을 수는 있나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부분은 그냥 일반 진드기예요. 그러니까 알 수는 없습니다.
아,
모양만 봐서는 알 수가 없고, 그 물린 이후에 증상을 봐서 이제 우리가 이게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바이러스가 있었구나 없었구나를 알, 알 수 있으니까, 어쨌거나 이제 진드기가 발견되거나 야외 활동 이후에 이제 그런 경우는 그 진드기를 발견해 발견하게 되면 즉각적으로 이제 떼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쵸. 네. 아, 그렇다면 이렇게 병원에 도착하게 된다면 제일 먼저 받는 검사는 어떤 게 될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혈액 검사가 될 텐데요. 일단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이 있는지, 이제 확실한 임상 증상이 있는지 화-, 확인을 한 이후에 우리가 혈액 검사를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하게 되는데, 이제 환자 검체에서 아까 원인되는 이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바이러스를 네. 동정을 하거나 아니면 유전자를 검출해서 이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이제 동반 소견으로는 이제 혈액 검사에서 그 이름이 혈소판 감소 증후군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혈소판 감소가 많이 나타나고요.
네. 아, 이름대로 혈소판이 감소하게 되는 건가요?
네, 많이 떨어집니다. 아, 그리고 이제 백혈구도 감소하고, 이제 그럼으로써 이제 출혈 경향도 높아지고, 그다음에 간 효소, 그러니까 간염 증상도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아이고. 살인 진드기의 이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걸까요?
아,
치료약이 아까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효과적인 항바이러스 제제나 이제 백신이 개발되지 않아서 이제 증상에 따른 이제 치료, 대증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현재로서는 진드기에 물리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예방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살인 진드기의 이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걸까요?
아,
치료약이 아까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효과적인 항바이러스 제제나 이제 백신이 개발되지 않아서 이제 증상에 따른 이제 치료, 대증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현재로서는 진드기에 물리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예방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물리면 약도 없다라고 하시니까 너무 무섭네요. 그래도 이렇게 증상이 쉽게 사라지지 않는 환자의 경우에는 어떤 조치를 하면 좋을까요?
아, 네. 효과적인 치료제가 없어요. 그래서 없으니까 이제 그 환자에 맞는, 이제 환자가 호소하는 증상에 맞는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이제 이걸 이제 대증 치료라고 하, 합니다. 그래서 만약 열이 많이 발생할 경우는 이제 해열제를 복용하거나 주사제를 사용을 하고, 혈압이 낮을 경우는 이제 수액 주사를 투여하거나 이제 혈압을 올리는 약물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중증으로 이제 진행할 경우는 이제 합병증 치료를 위해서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할 수도 있고요. 몇몇 보고에 따르면 중증인 경우는 뭐 스테로이드 주사 치료라든가 이제 면역 글로불린 같은 특정 주사 치료라든가 이제 피를 이제 걸르는 이제 투석과 비슷한데 혈장 교환술이라는 이제 아주 그런 치료가 있는데, 그런 치료를 함으로써 이제 어, 증상이 호전된 음, 이제 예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살인 진드기와 더불어서 가을철에 정말 주의해야 할 진드기가 하나 더 있죠. 바로바로 쯔쯔가무시입니다. 야, 이 쯔쯔가무시는 어떻게 해서 또 감염이 되는 걸까요?
예, 쯔쯔가무시는 이제 또 진드기 매개 질환인데요. 뭐 진드기 티푸스나 이제 덤불 티푸스 뭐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데, 그 발열성, 이제 열을 동반한 질환이고요. 그 원인 되는 것은 오리엔티아 쯔쯔가무시라는 음, 균입니다.
음.
이 오리엔티아 쯔쯔가무시에 의해서 발생하는 감염성 질환으로 보시면 되겠고, 진드기의 유충에 물려서 발생을 하고, 이제 보통 발열, 이제 두통, 발진이 나타나면서 진드기가 이제 달라붙은 부위에 가피가 관찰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피가 혹시 어떤 거죠?
가피는 이제 상처 딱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딱지. 혹시 아 이렇게 사진으로 봤을 때 아, 이, 이게 물렸을 경우에 상처가 난 부위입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오.
이렇게 검게 변하면서 음. 주위에 이제 발적성 홍반 병, 이제 병변이 나타나게 되는데, 저것이 이제 나중에 이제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 쯔쯔가무시 병 진단의 가장 중요한 소견입니다. 저걸 보고 아, 쯔쯔가무시 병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이게 근데 이거는 정말 약간 쯔쯔가무시증이 그 뉴스에서도 굉장히 많이 그 거론됐었잖아요.
음, 네.
정말 보기에도 굉장히 무섭습니다. 상처가 아까 물린 것과 다르게 정말 크고 딱지도 굉장히 크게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쯔쯔가무시는 어떻게 해서 감염이 되는 거죠?
아, 네. 쯔쯔가무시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오리엔티아 쯔쯔가무시라는 이 균에 의해서 감염된 철 진드기 유충이 사람을 물면 그 미생물이 혈액과 림프를 통해 전신에 퍼지면서 이제 발열과 혈관염을 유발해서 질환을 발생하게 됩니다.
아,
어, 털 진드기는 사람의 호흡하는 냄새를 이제 인지해서 피부에 달라붙은 후에 이제 흡혈할 준비를 합니다. 어, 주로 팔이나 다리, 머리, 목 등의 노출 부위, 그다음에 사타구니, 그다음에 목덜미, 그다음에 겨드랑이, 엉덩이 이런 등의 습한 부위를 물어 체액을 흡인할 때 진드기 유충 속에 있던 이 오리엔티아 쯔쯔가무시가 인체 내로 이제 들어가 병을 일으키게 됩니다.
아, 지금 사진에서 보이는 게 이게 바로 털진드기 그 쯔쯔가무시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어, 아니 근데 신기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드라큘라잖아요.
<laughs> 네.
어떻게 사람이 피 냄새를 맡고 그걸 찾아가서 그걸 물까요?
네.
이, 그 얘네들은 무조건 사람 피를 먹고 사는 겁니까?
피냄, 음. 아, 피냄새가 아니고 호흡.
아, 호흡기.
호흡, 그렇죠. 네.
아, 호흡기의 냄새를 맡고.
네, 호흡할 때 나타나는 특정 네. 그런 냄새를 보고, 아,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들러붙게 되는 거죠.
아, 무슨 냄새를 과연 저희 아이들이 좋아할지 진짜 무섭긴 한데요. 이 쯔쯔가무시의 특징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쯔쯔가무시는 이제 보통 잠복기가 한 일반적으로 일 주에서 한 삼 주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증상이 나타나는 게 아니고, 아, 털 진드기의 유충에 물린 뒤에 한 일 주, 빠르면 일 주, 좀 늦으면 삼 주 후에 그때부터 본격적인 증상이 나타납니다. 어, 그때 이제 발열이라든가 뭐 오한, 뭐 두통도 나타날 수 있고, 이제 결막, 눈의 결막이 충혈이 돼요. 예.
오.
그다음에 림프절이 붓는 림프절 종대라는 증상도 나타나고, 그 이후에 온몸에 발열이 나타나면서 발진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진드기에 물린 부위에 한 직경 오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의 이제 가피, 아까 상, 사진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상처 딱지가 형성되는데, 이제 이것이 쯔쯔가무시병 진단의 가장 중요한 임상소견입니다.
네. 네. 아,
가피는 우리나라 쯔쯔가무시병 환자의 약 오십 퍼센트에서 구십삼 퍼센트 정도 많이 관찰이 되고 있고요. 어, 근데 이제 팬티 속이라든가 잘 안 보이는 쪽. 네, 그렇죠.
그런데도 얘가 찾아 들어갈 수 있습니까?
팬티 속, 겨드랑이, 그 다음에 무릎 뒤쪽인 오금, 이렇게 피부가 겹치고 습한 부위에 자주 생깁니다. 그 외에도 이제 배꼽이라든가 이제 귓바퀴 뒤쪽, 그 다음에 항문 주위라든가 두피, 머릿속 이런 등 찾기 좀 어려운 곳에서도 이 가피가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 쯔쯔가무시병 진단할 때는 그렇게 의심이 되거나 그럴 때는 좀 철저한 신체 검사를 하게 됩니다.
아, 오늘 시청자분들은 이 사진을 유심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제가 벌레 모기에 물려서 간지러워서 긁어서 상처가 났다라고 음. 오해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런 가피가 보이시는 분들은 무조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빨리 병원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이렇게 발견을 해서 병원을 내원한다면 치료가 가능할까요?
네, 쯔쯔가무시병은 이제 치료제가 있습니다.
아, 다행이다.
네, 어, 보통 이제 독시사이클린이라는 그 항생제가 있는데 그 항생제를 투여하면 대개 증상이 호전이 됩니다.
오, 너무 다행이에요. 네. 아, 이 주 뒤나 삼 주 뒤에 발견을 해도 호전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죠. 일단 발견되는 즉시 약을 투여하면 됩니다.
네. 혹시 이 약을 투여하지 않는다면 정말 위험한 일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발견, 그 의심이 되거나 진단이 된 경우에 이 약을 안 투여하는 경우는 없어요.
네. 아, 네네네.
치료제니까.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제 이 쯔쯔가무시병도 경우에 따라서는 중증 질환으로 발전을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게 폐렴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호흡곤란도 유발시킬 수 있으니까 이제 우리가 확인이 되면 바로 치료제를 투여해서 치료가 시작이 되고요. 그다음에 임산부 같은 경우는 이제 독시사이클린이라는 이 항생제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대체약이 있어요.
아, 정말요? 네.
대체, 대체 항생제가 있기 때문에 그 대체 항생제를 또 복용하시면 치료가 잘 됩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치료제가 있다니 너무 안심이 됩니다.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 주에도 꼭 나와주실 거죠?
아, 네.
약속!